오늘은 네이버 블로그, 네이버 블로그 운영했던 네이버 블로거가 티스토리를 한 달 정도, 한 달 차 진행한 상황에 대해서, 현재 상황에 대해서 이야기를 해볼게요. 네이버 블로그는 계속해서 제가 여러 주제를 운영을 했었고, 티스토리 블로그 같은 경우는 몇 년 전에 운영을 하다가 멈춘 상태였고, 많은 글을 쓴 상태는 아니었어요. 일부 아이티 블로그는 그렇게 시작을 해, 한 상태고요. 경제 블로그 관련된 티스토리 블로그는 운영한 지 한 달 정도 된 상태입니다. 경제 블로그 같은 경우는 클릭당 단가가 높다는 부분 때문에 제가 학습하면서 관련된 내용을 진행을 하고 있어요. 현재 네이버 블로그도 마찬가지로 동일 주제로 운영을 하고 있어요. 그러니까 결론은 지금 메인으로 제가 진행하고 있는 주제로는 경제 블로그, 아이티 블로그가 각각 네이버와 티스토리에 있는 상태이죠. 오늘 관련해서 동일 주제로 저번에도 이야기를 했지만 오늘 다시 한번 다뤄보도록 할게요. 동일 주제로 경제와 아이티를 메인으로 해서 네이버 블로그, 그리고 티스토리 블로그 운영하고 있을 때 장점과 단점에 대해서 이야기를 해보겠습니다. 이제 한 달 차 진행한, 지난 상태고, 이제 티스토리 블로그 같은 경우 경제는 한 달 좀 넘은 상태죠. 장점 같은 경우는 일단 동일 주제이기 때문에 포스팅을 하는데 시간을 절약할 수 있어요. 키워드를 찾고 그런 부분에서 키워드를 동일하게 사용하기 때문에 시간을 아낄 수 있다는 부분. 네이버 블로그에서 노출되는 부분하고 그 다음에 티스토리 블로그에서 노출되는 또 키워드가 또 다른 부분이 있어요. 제목으로 물론 메인으로 제가 그 타겟으로 썼지만 내용상에 나오는 또 키워드는 또 다른 부분이 있죠. 그런 부분은 서로 간에 보완을 할 수 있다는 장점이 있습니다. 대신 단점이 또 저는 있는데 이 부분이 좀 더 더 큰 것 같아요. 동일 키워드로 또 동일 주제로 블로그 운영했을 때의 단점으로는 일단 동일 키워드 중복으로 인한 내 블로그끼리 경쟁. 이건 무슨 말이냐면은 일단은 다음에는 티스토리를 노출하는 것을 밀어주고 있고, 네이버에서는 또 네이버 블로그를 당연히 노출하는 것을 밀어주고 있잖아요. 서로 간에 이제 크로스로 티스토리가 다음에 네이버에 노출되는 부분 일단 목표로 하고 있고, 그 다음에 다음에 네이버 블로그가 노출되는 부분을 또 하면 또 병행하면 좋은데, 저 같은 경우는 일단 동일 주제로 했을 때 다음 같은 경우 검색을 했을 때 그 키워드가 티스토리 블로그 그 밑에 뭐 다음 네이버 블로그가 같이 뜨는 경우가 여러 번 보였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이런 부분에서 내 블로그끼리 경쟁이 이루어질 수 있다는 단점이 있는 것 같아요. 또 한 가지는 유사문서 위험성. 이 부분에서는 네이버와 다음과 구글 다 로직이 조금씩 차이가 있지만 어, 다음에서는 이런 부분에서는 비교적 네이버보다는 관대한 편이죠. 그래도 유사문서의 위험성이 있기 때문에 관대하다는 표현은 이제 유사문서에 대한 부분이지만 다음은 덮음질이 되는 경우가 어느 순간 특정, 특별한 이유 없이도 올 수도 있어요. 그런 기준점을 찾기가 참 애매한 부분이 있기 때문에 어, 이런 유사문서의 위험성 분명히 조심해야 될 부분인 것 같아요.
구글 노출을 목표로 해서 그리고 또 더 나아가 네이버 웹사이트나 view 영역에 노출을 시킬 수 있는 방법을 계속해서 공부하고 테스트하고 있고요. 그렇게 하기 위해서 티스토리를 지금 현재 진행하고 있습니다. 시간은 단기적으로 보지 않고 좀 더 장기적으로 보고 하고 있기 때문에 당장에 큰 수익은 내지 못하고 있어요. 대신 왜냐하면 당장 당장 어떤 큰 수익을 내려 한다면 이슈성 글을 해서 다음 노출을 목표로 하는 게 제일 빠른 방법이긴 하죠. 좀 더 시간을 두고 저는 진행하는 것이 나을 것 같아서요. 우선은 좀 더 롱 테일 키워드 중심으로 가고 이슈성보다는 정보성 글 위주로 하루 일, 일일 일 포스팅을 진행하고 있습니다. 일단 동일 키워드로 했을 때 이런 단점, 장점과 단점이 있는데 이 단점 부분을 보완할 수 있는 부분은 네이버 블로그와 티스토리 블로그의 시차를 두고 포스팅하는 거죠. 만약에 오늘 네이버, 네이버 블로그에 어떤 특정 키워드와 주제로 글을 썼다면은 며칠 뒤 혹은 일주일 정도 뒤에 후에 아니 그, 그 관련된 글을 다시 재구성해서 그 키워드를 다시 재구성해서 티스토리에 쓰는 것은 그래도 이런 좀 리스크를 완충해 줄 수 있는 방법 중에 하나인 것 같아요. 자, 두 번째로 그럼 수익은 얼마냐? 수익은 현재 티스토리 블로그로 운영했을 때 정보성 글 위주로 쓴다고 하지만 아무래도 주식 관련된 내용도 제가 좀 다루고 있거든요. 주식에 대해서 잘 알지 못하지만 관련된 그때그때의 부분이 또 맞물리기 때문에 이슈성이 될 수도 있어요. 이런 부분 때문에 하루에 어느 정도 제가 운영한 지 한 달 정도밖에 안 됐지만 십육 달러 정도 나온 적도 있어요. 현재는 하루 삼, 오, 삼에서 오 달러 정도 나오고 있습니다. 구글 유의 목표로 최대한 맞춰서 쓰고 있긴 한데 아직은 저도 이쪽에 구글 노출하는 방법이나 에스이오적인 부분은 잘 모르고 있어요. 저도 공부하고 계속 테스트하고 있는 중이기 때문에 좀 더 조심하고 좀 더 내용을 쓰면서 하루에 한 포스팅을 넘어가지 않을 수 있도록 저는 지금 진행을 하고 있고요. 네, 아이티 블로그, 경제 블로그 현재 티스토리와 네이버 블로그와 진행하고 있는 상태니까 이 부분이 서로 맞물리면서 시너지도 되지만 또 리스크도 있기 때문에 저는 그 부분에서 좀 더 조심스럽게 길을, 글을 쓰고 있는 중입니다. 티스토리 블로그 중에 이 중에 한 개는 건강의학 관련된 내용이 있는데 이거는 이미 다음에서 저번에도 제가 영상에 다뤘던 것처럼 저품질에 걸린 상태예요. 그래서 다음 노출은 전혀 안 되고 있고요. 네이버에서 일단 웹사이트 영역에 노출되고 있는데 현재 포스팅을 전혀 하지 않고 있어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하루에 어느 정도 유입이 있고 그로 인한 디비도 십에서 많게 삼십만 원 정도 때까지 계속해서 몇 달째 나오고 있어요. 매달 나오고 있는 상황이기 때문에 어떻게 보면 자동화라고 할 수 있죠. 제가 글을 아예 전혀 쓰지 않고 있고 어, 한 달 전에 한 번 글을 썼던 것밖에 없는 것 같아요. 그런데도 계속해서 유입이 되고 음, 노출이 되고 있다. 즉 네이버 웹사이트 영역에 노출이 되고 있다는 부분이 어, 큰 장점인 것 같아요. 이 부분에 대해서는 저도 어떤 노리고 이렇게 그 키워드나 이런 노출을 했던 건 아니고 우연히 글이 이렇게 걸렸던 것 같아요.
어, 티스토리 블로그 같은 경우는 많은 글을 쓰면 된다라고 하잖아요. 에스이오적인 부분을 정확하게 알고 있지 않는 한은 많은 글을 써서 거기서 어떤 게 유입이 될지 어떤 게 뭐 네이버나 구글에 유입이 되고 노출될지 모른다. 그러니까 많은 글을 쓰는 것이 사실 정답이란 말이 또 맞는 것 같아요. 이런 것을 보면은. 그렇기 때문에 이 부분을 일단은 저는 지켜보고 있고 계속해서 이런 부분을 음, 활용해 보려고 합니다. 어, 네이버 블로그는 아이티 인플루, 인플루언스 블로그도 하나 있는데 그건 현재 운영하지 않고 멈춰 있는 상태예요. 가끔씩 글을 쓰고 있는데 어, 이 부분은 좀 더 어, 다른 블로그로 테스트를 해본 후에 그게 어느 검증이 됐을 때 아이티 인플루언스 블로그로 좀 활용할 계획이기 때문에 이 부분은 현재 멈춰 있는 상태고 그런 가끔씩 쓰는 상태예요. 대신 쿠파스를 병행할 수 있는 블로그 하나를 제가 한 달 정도 전, 전에 해서 지금 한 달 좀 넘었죠. 그래서 계속 진행하고 있는데 현재는 저품질에 걸리지 않고 진행을 하고 있고 어느 정도 효율이 나오고는 있어요. 아직 많은 효율을 내지 않고 있어요. 왜냐면은 제가 쿠파스 블로그라고 했지만 쿠파스, 아, 쿠팡파트너스 관련된 지금 할게요. 쿠팡, 쿠파스는 쿠팡 파트너스를 말하는 거예요. 혹시든 모르시는 분들을 위해서 쿠팡 파트너스를 활용할 수 있는 이런 블로그에는 네이버 블로그 같은 자체는 쿠파스, 쿠팡 파트너스 하기 위한 블로그가 아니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정보성 글을 최대한 써주면서 어느 정도 이제 비율을 맞춰서 쿠팡 파트너스 글도 쓰고 있기 때문에 어, 저품질에 대해서 아직은 그런 부분에 제재가 없는 상태예요. 대신 어느 정도 또 시간이 지나서 계속 운영을 해야 이 데이터를 제가 확실히 말씀을 드릴 수 있기 때문에 지금 계속해서 진행을 하고 있습니다. 물론 수익도 많이는 아니지만 어느 정도 효율이 잡히고 있는 상태고 이거를 좀 더 집중해서 이 효율이 나오는 블로그에 더 시간을 투자하면은 더 수익이 좀 더 높여, 높게 나올 수 있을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다음에 애드포스트 역시도 제가 이미 운영한 지는 어, 한 달 반 정도 정도밖에 안 됐다고 했지만 이 개설한 지는 그래도 삼 개월 이상이 지나간 블로그이기 때문에 애드포스트도 제가 승인이 됐거든요. 이 블로그 같은 경우는. 즉 애드포스트 수익도 클릭당 단가가 아이티도 그 나쁘지 않은 상태이기 때문에 계속해서 나오고 있고 경제 블로그는 클릭은 많이 이루어지지 않고 있어요. 일단 주식 관련된 좀 메인으로 하다 보니까 클릭당 단가는 나쁘지 않은데 물론 문제는 클릭이 많이 이루어지지 않았고 물론 제가 어떤 주식이나 이런 경험이 거의 전무한 상태에서 단지 이제 경제 블로그가 클릭당 단가가 높다는 이유만으로 새로 진행을 하는 상태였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경제 블로그는 제가 이런 부분에서 애매한 부분이 있다라는 생각이 들었어요. 그래서 이제 경제 관련해서 어느 정도는 좀 광범위한 부분이기 때문에 제가 주식 분야뿐만 아니라 여러 가지 다른 주제, 정부 정책이라든지 좀 혜택 이런 부분들도 같이 병행하고 다양하게 적용해서 해볼 필요가 있는 것 같아요. 그래야 어떤 부분에 더 효율이 나오는지, 어떤 부분이 클릭이 더 좋은지 이런 부분도 테스트해 볼 수 있으니까요. 방문자 수도 어느 정도 비례하게 어, 높아, 높게 나왔을 때 클릭당 단가가 높게 나오는 거기 때문에 무조건 경제 블로그가 클릭당 단가가 높다라고 할 수는 없어요. 네이버 블로그 같은 경우는요. 특히 일단 방향성에 대해서 한번 다시 제가 정리를 해보자면 어, 티스토리 블로그와 지금 네이버 블로그 운영하고 있고 또 몇몇 플랫폼도 운영을 하고 있는데 현재 메인은 티스토리, 네이버 블로그 경제와 아이티 관련된 내용이죠. 네이버 블로그 같은 경우는 이제 쿠파스 관련 연결해서 그 수익성도 기대하고 있고, 티스토리 블로그 같은 경우는 이제 구글 노출을 목표로 하되 계속해서 일정 수익이 좀 더 우상향할 수 있도록 저는 진행을 하고 있어요. 다만 급하게 어떤 이슈성 글로 해서 단기간에 수익을 발생하고 저품질 걸리자 이런 마인드가 아니라, 아, 물론 저품질 안 걸리려고 하는 거지만 위험성 리스크를 크게 하자 이게 아니라 최대한 현재 다음에 노출되는 상태에서 구글과 네이버에 노출시킬 수 있는 그 방법, 그런 에스이오 공부 병행 계속해서 진행을 하고 있고요. 이게 저 됐을 때 워드프레스로 확장해서 진행을 하고자 합니다. 네이버 블로그 같은 경우는 현재 효율이 나오는 블로그 중심으로 일단은 좀 더 시간을 투자할 필요성이 있겠죠. 그리고 저품질 방어에 대한 부분도 계속해서 예전에는 제가 하다가 저품질 많이 걸려서 이제 포기를 했었는데 다시 새로운 방법들을 적용하고 그동안 배운 부분, 또 제가 세트한 부분들을, 테스트한 부분들을 적용해서 다른 방법으로 진행해서 저품질 최대한 방어할 수 있는 방법, 효율을 높일 수 있게 진행을 하고 있습니다. 고수와 하수는 종이 한 장 차이다라고 표현을 했고, 끊임없는 테스트와 실행, 벤치마킹 필요하다. 이 부분은 어, 정말 누구나 아는 내용이지만 실제 실행하는 부분이 가장 중요한 것 같아요. 저도 이 부분에 대해서는 공감을 하고 있고 많이 피부로 느껴본 부분이기 때문에 앞으로는 이런 부분에서 끝까지 포기하지 않고 이 부분 종이 한 장 차이 부분을 최대한 기억하고 적용해 해보면서 지금 이 넘지 못한 부분들을 하나씩 하나씩 좀 더 업그레이드 할 생각입니다. 어, 제가 했던 부분 중에서 네이버 블로그는 여러 주제로 운영을 제가 해봤어요. 실질적으로 마케터로 일하면서 여러 회사에서 그걸로 디비도 추출해보고 효율도 내본 상태인데, 네이버 블로그는 브랜딩화에 좀 더 유리하고 효과도 분명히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저는 이제 네이버 블로그 운영했을 때 직접적인 사업, 즉 그 부분에 지금 교육 사업이나 이런 부분도 적용할 계획을 갖고 있는데 가장 또 잘할 수 있는 부분이라고 할 수도 있고, 상업성 블로그라고 하죠. 상업성 블로그를 가장 효율성 높게 운영할 수 있는 제 방법이기 때문에 이 부분을 실전에 투입을 했을 때 당장 네이버 블로그나 티스토리 어떤 수익을 내는 것도 물론 부업적 개념에서 나쁘지 않고 실질적으로 분업으로도 전환이 되는 게 가능한데, 그런 부분 못지않게 아니면 그 부분보다 더 우선적으로 저는 사업으로 연결할 수 있는 분, 플랫폼 중에 하나가 블로그. 이 블로그에 물론 이걸 활용하면서 음, 최대한 여기서 효율을 낼 수 있는 방법이 무엇인지 계속해서 테스팅을 해보고 있습니다. 일단은 이 부분에 대해서는 이제 저 교육 블로그도 제가 예전에 만들어 놓은 것이 있긴 한데, 어, 만약에 진행을 하게, 하게 됐을 경우 얼마나 정도의 효율이 있는지, 얼마 정도의 결과가 있는지는 다시 진행하면서 공유, 공유를 하도록 하겠습니다.